이천이십오 년 새해 벽두부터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군 미스터 트롯 삼 오디션 프로그램의 역사를 새롭게 쓰고 있는 이번 시즌은 그야말로 폭발적인 화제성을 자랑하고 있다. 참가자들의 실력은 물론이고 그들의 스토리와 무대 매너까지 시청자들의 마음을 뒤흔들며 연일 검색어 상위를 차지하고 있다. 그렇다면 일월 한 달 동안 가장 많은 화제를 모은 미스터 트롯 삼 참가자 칠 터킬이라는 누구일까? 지금부터 그 주인공들을 공개한다. 칠 위 감성 보컬의 진수, 박지우. 첫 등장부터 감미로운 목소리로 심사위원과 관객을 사로잡은 박지우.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감성적인 무대를 선사하며 큰 인기를 얻고 있다. 특히 지난 방송에서 선보인 잊혀진 계절 무대는 역대급이라는 찬사를 받으며 유튜브에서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 중이다. 그의 무대가 끝난 직후 박지우 음색, 박지우 감성 트로트 등이 실시간 검색어를 점령했다. 박지우의 매력은 단순한 가창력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무대 위에서 감정을 극대화시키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는 아티스트다. 그의 대표 무대 중 하나인 잊혀진 계절은 그가 왜 현재 가장 주목받는 트로트 신예 중 한 명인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다. 이 곡은 원곡의 애절함을 유지하면서도 박지우 특유의 감성적인 창법과 섬세한 표현력이 더해져 완전히 새로운 명곡으로 재탄생했다. 이 무대는 방송 직후 유튜브에서 급속도로 확산되었으며 단기간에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화제를 모았다. 팬들은 박지우의 목소리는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깊은 감동을 준다. 이 정도 실력이면 결승 진출은 확정적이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뿐만 아니라 각종 음악 커뮤니티에서도 그의 무대가 화제가 되며 실시간 인기 검색어에 오르는 등 엄청난 반응을 이끌어냈다. 박지우는 단순한 경연 참가자가 아니다. 그는 이미 미스터 트롯 삼을 통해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하고 있으며 전문가들은 그가 향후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이끌 차세대 주자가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그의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 그리고 깊은 감성 표현력은 기존의 트로트 팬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고 있다. 현재 박지우의 공식 팬카페는 빠른 속도로 회원 수가 증가하고 있으며 그의 팬덤은 점점 더 단단해지고 있다. 이는 단순한 인기 상승을 넘어 그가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음을 증명하는 부분이다. 또한 방송 이후 그의 이름이 포털사이트 검색어 상위권을 차지하며 연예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주목해야 할 신예로 급부상했다. 앞으로 그가 어떤 무대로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가 모아진다. 박지우의 음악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한 곡 한 곡이 레전드로 남을 그의 행보를 기대해보자. 육 위 무대 장악력 끝판왕 최재명. 대학생 참가자로 주목받고 있는 최재명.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와 깊은 감성 표현력으로 세대 불문 인기 폭발. 그의 돌고 돌아가는 길 무대는 특히 젊은 팬들에게 엄청난 반응을 얻으며 에스엔에스를 강타했다. 미스터 트롯 삼에서 대학생 참가자가 이 정도의 화제성을 얻는 것은 이례적인 일. 최재명의 앞으로의 무대가 더욱 기대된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최재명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작품이었다. 무대 위에서 그가 보여준 감성적인 눈빛과 절도 있는 춤선, 그리고 폭발적인 가창력은 관객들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그의 무대 연출력은 심사위원들마저 감탄하게 만들었으며 방송 직후 그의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며 화제성을 입증했다. 특히 돌고 돌아가는 길 무대는 그가 얼마나 깊이 있는 감성을 표현할 수 있는 가수인지 증명했다. 단순한 노래가 아닌 삶의 애환과 희망을 담아낸 그의 목소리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안겼다. 방송 이후 팬들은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라 예술이다 라는 극찬을 쏟아냈고 유튜브와 에스엔에스에서 그의 영상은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미스터 트롯 삼 최고의 무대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그의 대중적인 인기다. 미스터 트롯 삼 방송 이후 최재명은 대학생 팬층뿐만 아니라 중장년층에게도 빠르게 인지도를 쌓고 있다. 그의 팬카페 가입자 수는 급증하고 있으며 각종 트로트 커뮤니티에서도 최재명은 무조건 결승 진출각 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심지어 유명 작곡가들 사이에서도 이제 트로트 시장에서 대학생 출신 스타가 나올 때가 됐다 라며 그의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는 상황이다. 앞으로 최재명이 보여줄 무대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매회 새로운 모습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을 놀라게 하고 있는 그가 결승전에서 어떤 무대를 펼칠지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다. 과연 미스터 트롯 삼에서 역사를 새로 쓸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 팬들의 뜨거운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오 위 트로트계의 슈퍼루키 천길. 천길은 등장과 동시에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그야말로 트로트의 새로운 혁신을 일으킨 스타로 떠오르고 있다. 그의 음악적 스타일은 단순히 트로트를 넘어서 알비와의 조화로 독특한 색깔을 띠며 이로 인해 팬들 사이에서 트로트의 새로운 길을 개척한 혁명적 아티스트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특히 지난주 방송된 비 내리는 영동교 무대는 그의 음악적 역량을 극대화한 순간이었다. 감정을 절묘하게 전달하는 소름 돋는 감정선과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심사위원들에게 기립박수를 이끌어냈다. 이 공연은 단순한 무대를 넘어 한 명의 예술가로서 천길의 진가를 널리 알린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방송이 끝난 직후 포털 사이트에는 천길 노래, 천길 음색 미쳤다 등의 키워드가 순식간에 뜨며 그의 인기를 실감케 했다. 그의 노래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팬들만을 넘어서 대중적인 인기를 얻으며 음악의 경계를 허물고 있다. 또한 그의 음색은 한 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다. 천길의 등장과 함께 트로트의 전통적인 형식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다. 이제 그는 단순히 트로트의 스타를 넘어 대한민국의 음악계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가 앞으로 어떤 음악적 도전과 성장을 이뤄낼지 대중들은 그를 기대와 열정으로 주목하고 있다. 사 위 트로트 왕자의 귀환, 추혁진. 추혁진은 단순히 트로트 천재라는 타이틀을 넘어 이제는 진정한 트로트의 신성으로 자리 잡은 인물이다. 미스터 트롯 삼에 참가하면서 그가 보여준 놀라운 발전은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과 감동을 안겨주었다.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그의 잠재력은 이미 눈에 띄었지만 이번 시즌에서는 그 실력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되었고 무대 매너 또한 완벽하게 다듬어졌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하이라이트는 바로 사랑의 미로 무대에서의 압도적인 퍼포먼스였다. 이 무대에서 추혁진은 단순히 노래만 부른 것이 아니었다. 물을 이용한 혁신적인 퍼포먼스는 그 어떤 트로트 무대에서도 볼 수 없었던 독창적인 연출이었다. 물방울이 떨어지며 흐르는 장면, 그리고 그와 함께 어우러진 그의 감동적인 목소리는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시청자들에게 그야말로 레전드라는 단어가 어울리는 순간을 선사했다. 그 무대는 단순히 한 곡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예술적인 경험이었으며 트로트 장르의 한계를 넘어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준 순간이었다. 추혁진의 이러한 뛰어난 무대 능력은 단순히 그의 기술적인 부분에 그치지 않는다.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와 관객과의 소통 능력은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그는 단 한 번의 무대로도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스타로 성장하고 있다. 앞으로 그가 펼칠 음악적 여정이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그의 무대가 언제나 새로운 변화를 예고하기 때문이다. 추혁진의 팬들에게는 그저 천재라는 말로는 부족하다. 그는 트로트의 미래 그 자체다. 삼 위 감성장인 김태윤. 김태윤의 무대는 언제나 감동을 넘치게 전달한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한 줄 한 줄이 마치 자신의 진심을 담아내는 듯한 깊이를 지닌다. 그 감성은 마치 무대 위의 주인공이 되어 관객과 함께 숨 쉬는 듯한 느낌을 준다. 그의 목소리에는 특유의 울림이 있어 듣는 이의 마음속 깊숙한 곳까지 스며든다. 특히 최근 내게 남은 사랑을 드릴게요 무대는 그야말로 전설적이었다. 김태윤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가사 속의 아픔과 사랑을 온전히 표현하는 모습에 관객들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방송 후 그의 노래를 듣고 울었다는 후기가 쏟아지며 그의 음악이 단순히 감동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여실히 증명했다. 이러한 무대에서 김태윤은 그저 뛰어난 가수가 아니라 진심으로 사람들과 소통하는 예술가로 자리 잡았다. 그의 목소리는 무대 위에서나 일상 속에서도 언제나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고 김태윤이 부르면 어떤 노래든 감동의 물결이 밀려오는 기분을 느끼게 된다. 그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사람들의 삶에 진정한 변화를 가져오는 힘을 지니고 있다. 그의 인기는 이제 단지 무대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다. 다양한 방송과 공연에서 김태윤의 이름은 꾸준히 올라가며 그를 기다리는 팬들의 수는 날로 증가하고 있다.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시대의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는 것이다. 이 위 무대 천재 강민우. 김태윤의 무대는 언제나 감동을 넘치게 전달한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한 줄 한 줄이 마치 자신의 진심을 담아내는 듯한 깊이를 지닌다. 그 감성은 마치 무대 위의 주인공이 되어 관객과 함께 숨 쉬는 듯한 느낌을 준다. 그의 목소리에는 특유의 울림이 있어 듣는 이의 마음속 깊숙한 곳까지 스며든다. 특히 최근 내게 남은 사랑을 드릴게요 무대는 그야말로 전설적이었다. 김태윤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가사 속의 아픔과 사랑을 온전히 표현하는 모습에 관객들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방송 후 그의 노래를 듣고 울었다는 후기가 쏟아지며 그의 음악이 단순히 감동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여실히 증명했다. 이러한 무대에서 김태윤은 그저 뛰어난 가수가 아니라 진심으로 사람들과 소통하는 예술가로 자리 잡았다. 그의 목소리는 무대 위에서나 일상 속에서도 언제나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고 김태윤이 부르면 어떤 노래든 감동의 물결이 밀려오는 기분을 느끼게 된다. 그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사람들의 삶에 진정한 변화를 가져오는 힘을 지니고 있다. 그의 인기는 이제 단지 무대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다. 다양한 방송과 공연에서 김태윤의 이름은 꾸준히 올라가며 그를 기다리는 팬들의 수는 날로 증가하고 있다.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시대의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는 것이다. 일 위 트로트계의 신성 이도현. 드디어 대망의 일 위. 이도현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다.
그는 미스터 트롯 삼에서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았다. 첫 등장부터 그가 선보인 찔레꽃 무대는 전 국민의 가슴을 울리며 그 어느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다. 그의 목소리 속에 담긴 깊은 감정과 섬세한 표현력은 관객뿐만 아니라 심사위원들도 놀라게 만들었다. 이도현의 특출난 점은 단순히 노래 실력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빛나는 카리스마와 함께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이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방송 후 그의 이름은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차지하며 그 인기를 증명했다. 그의 팬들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도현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 더욱 궁금해하며 그를 향한 응원을 보내고 있다. 그의 대중적인 인지도는 우승을 예고하는 가장 큰 증거이다. 이도현의 실력과 매력은 그 어떤 경쟁자들도 따라갈 수 없는 높이에 있다. 그가 무대에서 펼치는 진정성과 강력한 무대 장악력은 단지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고 감동을 주는 마력을 지니고 있다. 그렇기에 미스터 트롯 삼에서 이도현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그 자체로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도현의 행보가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그의 다음 무대에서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지 팬들은 기대에 찬 눈빛으로 지켜보고 있다. 찔레꽃을 통해 이미 그가 이룬 감동의 여운은 오래도록 계속될 것이며 그의 미래는 더욱 빛날 것이다. 이번 미스터 트롯 삼은 역대급 실력자들이 한데 모여 트로트 전쟁을 펼치는 상황이다. 칠터키리라 참가자들은 벌써부터 팬덤을 형성하며 연예계 데뷔 청신호를 켜고 있다. 앞으로 남은 경쟁에서 누가 최종 우승을 거머쥘지, 그리고 이들이 또 어떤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일지 기대하지 않을 수 없다. 여러분은 누구를 응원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최애 참가자를 알려주세요. 일월 미스터 트롯 삼 참가자들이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를 일으키며 검색어 순위를 장악했다. 그 중에서도 팬들은 그들의 탁월한 실력, 매력적인 개성, 그리고 성실한 태도에 많은 사랑을 보내고 있다. 해외 팬들 역시 미스터 트롯 삼에 출연한 참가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받았으며 이들의 활약은 한국을 넘어 전 세계의 트로트의 매력을 전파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첫 번째로 주목할 점은 참가자들의 뛰어난 노래 실력이다. 특히 칠터키리라의 이름을 올린 이들은 모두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을 잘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다양한 연령층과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 해외 팬들은 그들이 한국의 전통음악인 트로트를 새로운 방식으로 해석하고 있다는 점에서 큰 관심을 표명했다. 예를 들어 트로트를 접하지 않았던 외국 팬들조차 참가자들의 진지하고 감동적인 무대에 끌리며 미스터 트롯 삼의 매력에 빠져들게 되었다. 또한 이들의 개성과 카리스마가 많은 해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각 참가자는 고유의 매력을 지니고 있으며 그들의 이야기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다. 그 중에서도 트로트의 고유한 감성을 잘 표현하면서도 자신만의 색깔을 잃지 않는 참가자들은 해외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다. 팬들은 그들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느껴지는 감정의 깊이와 정성에 감동하며 그들의 무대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팬들 사이에서 자주 언급되는 또 다른 이유는 참가자들의 성실함과 노력이다. 해외 팬들은 참가자들이 무대 뒤에서 어떤 노력을 기울였는지에 대해 궁금해하며 그들의 열정적인 모습에 큰 감명을 받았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예술적 깊이가 있는 만큼 각 참가자들이 그 장르에 대해 얼마나 진지하게 접근하고 그들의 목소리와 감정을 얼마나 섬세하게 표현하는지에 대해 팬들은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다. 이들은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가진 감정과 경험을 바탕으로 노래에 감동을 불어넣어 팬들과 소통한다. 한편 미스터 트롯 삼의 해외 팬들은 트로트에 대한 관심을 넓히고 이 장르를 세계에 더 많이 알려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다. 참가자들이 보여준 뛰어난 실력과 감동적인 무대는 해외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으며 그들은 트로트 음악을 더 많이 접하고 싶다는 열망을 가지고 있다. 이는 한국 트로트의 글로벌화에 큰 기여를 하고 있으며 향후 해외 팬들이 미스터 트롯 삼 참가자들의 활동을 지속적으로 응원할 수 있는 기반이 되고 있다. 결국 미스터 트롯 삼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닌 한국의 전통음악을 전 세계에 알리고 그 매력을 공유하는 중요한 플랫폼으로 자리잡았다. 참가자들은 그들의 열정과 노력을 통해 많은 해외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들의 인기도는 일월 검색어 순위를 장악할 만큼 대단한 반향을 일으켰다. 트로트의 글로벌화와 그에 따른 문화적 교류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한국의 매력을 전파하고 음악을 통해 세대와 국경을 넘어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힘을 가질 것이다. 영상 콘텐츠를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더욱 힘을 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콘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도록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피드백과 관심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사람들과 이 멋진 순간을 함께 나누기 위해 채널을 계속해서 지켜봐 주세요. 앞으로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